3월 22일 금요일 시편 59편 1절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그들이 점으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다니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그들을 죽이지 마옵소서. 나의 백성이 잊을까 하나이다. 우리 방패 되신 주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그들의 입술의 말은 곧 그들의 입의 죄라. 그들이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교만한 중에서 사로잡히게 하소서. 진노하심으로 소멸하시되 없어지기까지 소멸하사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끝까지 알게 하소서. 그들에게 점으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다니게 하소서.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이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아멘. 시편 59편의 표제를 보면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킨 때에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으므로 시편 59편의 배경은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 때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본시의 배경은 사무엘상 19장 8절로 17절까지 잘 나와 있는데요. 배경을 잠시 살펴보면 사울이 다윗을 시기하게 되므로 죽이려 단창을 던졌지만 다윗이 피하여 가까스로 목숨을 유지하게 됩니다. 바로 자리를 피하여 집으로 도망왔는데 사울이 포기하지 않고 자객들을 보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하는 상황입니다. 다윗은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죽을 상황을 맞닥뜨리고 있는데요. 바로 그때 다윗이 지은 시가 바로 시편 59편의 내용입니다. 내용이 많아서 다 살펴볼 수는 없고요. 개략적인 것만 살펴보고 한 가지 교훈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에 개략적인 내용을 좀 살펴보면 시편 59편 1절로 5절까지의 말씀은 무고의 자신을 해하려는 악인들로부터 구원을 호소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6절부터 10절까지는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는 악인들의 실상을 고발함과 동시에 보응을 확신하는 내용이고요. 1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은 악인들에 대한 공의의 보응을 호소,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14절부터 17절까지의 내용은 악인들의 위협으로부터 구원받을 것을 확신하는 내용입니다. 본시의 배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집으로 도망왔는데요. 사울이 끝까지 자객을 풀어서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너무 큰 위기의 순간을 맞닥뜨리게 되었는데요. 이때의 다윗의 즉각적인 반응은 바로 기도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가만히 살펴보면은요, 정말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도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9절 말씀 보면은요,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잠언 18장 10절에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라는 말씀처럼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 다윗은 기도로 하나님께 피하여 안전함을 누리고 있다라는 것을 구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다윗이 도망하여 이 시를 적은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그 집을 지킨 때에 라고 표제에 나와 있으므로 지금 여전히 안전한 장소로 도피한 것이 아니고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 죽을 위기 가운데 이 시를 지었는데 16절, 17절 말씀 보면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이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고백 끝에 결국은 미갈의 도움을 통해서 탈출에 성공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이 시를 지을 때만 해도 여전히 위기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근데 이 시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상황은 여전히 위기 상황, 죽을 위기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이 자신의 요새가 되심으로 인해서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그는 이 모든 환난으로부터 피하여 안전함을 누리게 될 것을 확신하며 오히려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다윗의 생애 가운데 자주 반복되는 고백인데요. 시편 3편 1절에 보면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라고 고백했지만 동일하게 시편 3편 6절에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고백을 함으로써 많은 대적이 자신을 잡아 죽이려고 쫓아온다라고 하여도 나는 피난처 대신 하나님께 피하여 있으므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라고 그의 신앙 고백을 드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시를 통해서 마음속에 교훈을 받고 큰 은혜를 받고 또 마음속 깊이 새기게 되는 것은요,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이 그러다시피 저도 위기의 순간을 만날 때가 있는데요. 그 위기의 순간을 그냥 잘 참고 인내하고 견뎌서 시간이 지나서 어느 날 그 뒤를 돌아보면 아, 그것이 내 인생 가운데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라고 고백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보게 됩니다. 그런데 정작 그 위기의 순간에 다윗처럼 하나님께 피하여서 하나님의 안전한 날개 그늘 아래서 확신하고 그 위기의 순간을 찬송으로 돌파해 나갔는가라고 질문을 해보면 또 그렇지 못할 때가 많았다라는 것을 솔직하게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본시에 나와 있는 다윗은 바로 그 위기의 순간 상황이 개선되거나 해결되거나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의 순간에 여전히 머물러 있지만 다윗은 기도를 통하여 피난처 되신 하나님께 도피하게 되고 그 안에서 안전함을 얻어 오히려 확신 가운데 찬송으로 그 위기의 순간을 돌파해 나간 시편을 통해서 아, 나도 시간이 지나서 내 삶을 돌아보면서 그때가 하나님의 은혜였다 라고 고백하는 것도 귀하지만 그러나 그것보다는 여전히 위기의 순간 정중앙에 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고 다윗처럼 하나님을 확신함으로 찬양하면서 그 위기의 순간을 이겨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교훈을 마음속 깊이 새기게 되었습니다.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모두가 다 위기의 순간에 가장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는 확신 가운데 찬송함으로 그 위기를 이겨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해서 확신했고 그 일로 인하여 오히려 하나님 앞에 찬송함으로써 이 위기를 돌파해 나갔음을 본 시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때로 위기의 순간에는 그냥 어금니를 꽉 깨물고 견디다가 시간이 지나서 아, 하나님의 은혜였구나라고 깨달아질 때가 있는데 이후로는 가장 위험한 위기의 순간 그 중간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히려 찬양함으로 그 위기를 돌파해 나갈 수 있는 은혜를 저와 우리에게 모든 성도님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